자, 어, 오늘 이제 어, 시편 십오 편 말씀을 우리 이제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 삼십일 일 날의 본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요. 어, 너무 귀한 말씀입니다. 어, 이제 일 절에는 어, 다윗이 이제 스스로 질문을 합니다. 자문을 하죠. 어, 뭐라고 하냐면요, 과연 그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가 누구이고 그 주님의 성산에 사는 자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을 던져요. 어, 우리도 때로는 이러한 질문들을 어, 하게 되지요. 정말 거룩하고 의로운 삶이 무엇일까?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은 무엇이고, 내가 그, 어, 이, 이 거룩한, 여기서 말하는 주님의 장막과 주님의 성산은 그가 어, 온전히 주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 예배의 장소가 될 수도 있지만, 더 크게 본다면 우리가 영원히 머물 그 천국도 우리가 의미함을, 상징함을 알 수 있죠. 그러면 과연 그 주님의 장막에 머무를 자가 누구고 그 주님의 성산에 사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 되겠습니까? 라고 어, 질문을 해요. 그리고 이 절부터 오 절 A, B가 있는데 오 절 A까지는 어, 그 오 절의 반절까지는 어, 그 대답이 나옵니다. 그 질문에 대한 그 주님의 장막과 그 주님의 성산에 머무르는 사람들은 이런 이러한 이러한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라고 어, 무려 몇 가지 이야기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퀴즈, 이건 유튜브로만 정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우리 열세 분의 우리 예배자들, 자, 지금 이제 이 절에서 오 절 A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그 주의 장막, 그 주의 성산에 머무르시는 어, 그, 그러한 사람들이 몇 가, 몇, 어, 누구인지 몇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지 여러분 정답을 올려주시면 어, 제가 푸짐한 칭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여러 가지를 이게 쭉 설명해 주고 있고요. 그리고 어, 마지막 이제 오 절 후반부에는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자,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수칙들을 지키고 우리가 행하는 사람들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 어, 참 어, 이, 이, 이 내용을 우리가 크게 접근해 보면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이천이십 년 한 해가 정말 다사다난했잖아요. 어, 이렇게 대외적으로 우리가 큰 일들을 하지 못한 것도 많고, 그리고 이제 어, 열두 가지 땡! 네, 비슷했습니다. 열두 가지 땡. 어, 우리가 어, 마, 그 또 일들도 많았고, 어, 그리고 이제 정말 이제 대한민국 한국 역사에 이제 처음 있었던 그냥 예배를 다 금지하고 중단시켜야 했었던 그러한 일들과 그러한 상황들과 우리가 어, 열 가지 땡 아닙니다. <laughs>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좀 이어가지 못하고 퀴즈를 드리면 이 삼십 초의 delay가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튼 어, 열 가지 아니고 열두 가지 아닙니다. 아, 눈을 크게 뜨고 어, 보시면 어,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어, 그래서 그, 그, 아, 이게 진행이 안 되네요, 이게. 어, 그래서 이제 예배를 마, 막아설 때도 있었고 정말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고민하는 어, 그, 그 가운데 어, 정말 우리가 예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새로운 길을 발견하게 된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뭐 유튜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게 그게 진짜 예배냐 아니냐라는 논란부터 시작되었는데 지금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영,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시면서 제가 질문하고 대답도 올려주시고 오답도 올려주시고 어, 정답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빨리 티비를 켜놓고 주무시는 분들 빨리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어, 새벽에는 켜놓고 할렐루야 하고 어, 기도할 때 깰 때가 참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빨리 딱 이렇게 정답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이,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큰 그림을 보면 우리가 시시각각 변하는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보내면서 아마 여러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내 마음의 움직임, 내 영적인 흔들림 굉장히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내가 아주 영적으로 건강할 때는요, 어떠한 시험과 유혹과 그런 것들이 딱 와도 내가 너끈히 버텨낼 수 있는 그러한 힘이 딱 있습니다. 어떠한 유혹이 와도 혹은 어떠한 시련이 와도 내가 능히 정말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견고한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내 마음이 힘들면, 영적으로 너무너무 힘들면, 네, 정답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서, 예, 갑자기 막 정답이 올라오고 있어서 정답 맞습니다. 열한 가지, 예, 열한 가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자, 어, 그 내 마음이 흔들려 버리면 아무리 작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말 한마디에도 나의 하루가 완전히 망가질 뿐만 아니라 정말 그 작은 한 가지에 의해서 내가 이리저리 흔들리는 그러한, 어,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올 한 해를 지내면서 우리 마음속에 얼마나 많이 흔들림을 경험했는지 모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보면요, 한번 큰 그림을 그려볼게요. 여호와여, 주님의 장막에 머무를 자가 과연 누굽니까? 주님의 성산에 사는 자가 누구이옵니까? 자, 그러한 사람들은 쭉 열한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결론이 무엇입니까? 이러한, 이러한 일들을 행하는 자는 어떻게 된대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한대요. 자, 다른, 다른 시각으로 접근해 볼게요. 우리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무엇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까? 아, 어디에 머물 확신이 있는 사람입니까? 여호와의 장막에, 주의 성산에 영원히 거할 수 있는 확신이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 년 우리가 이 한 해를 보내기 전에 다시 한번 그 영원한 성산의 주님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는 그러한 구원의 확신을 우리가 점검하길 소원합니다. 이 다윗이 위대하고 훌륭한 이유는요, 자신의 믿음과 그 신앙을 계속 점검해 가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 시편 십오 편은 다윗의 시 가운데 어, 그 어, 입당송이요. 입당송. 입당송이 뭐냐면 그 성전에 딱 들어설 때 부르는 그러한 찬양과 같이 어, 이제 어, 성전에 내가 들어가면서 과연 이 주님의 장막에 머무를 자가 누구고 주님의 성산에 사는 자가 누구이옵니까? 라고 하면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살고 저렇게 저렇게 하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고 그 주님의 성산에 우리가 머물 수 있습니다 라고 노래를 하면서 들어갈 들어가는 그런, 한마디로 우리가 이제 어, 주일 대예배, 낮 열두 시 예배를 드릴 때 이제 찬양 마치고 정말 우리가 이 예배의 영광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갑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마라나타 마라나타 그거 부르는 거, 그것 마찬가지예요. 예, 우리가 딱 그 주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가 설 때, 자, 그러면서 어, 내가 그 주님의 장막에 영원히 머물 수 있는 어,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과 나의 삶과 나의 모든 것들을 돌아보고 점검하고 있다는 것이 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 이제 그 열한 가지를 우리가 가볍게 살펴보겠지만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나의 삶을 이렇게 점검한다면 우리의 예배는 달라지고 예배의 태도도 달라지고 예배의 승패도 달라질 겁니다. 내가 어떠한 준비함 없이 어떠한 이러한 어, 주, 과연 주님, 내가 주님의 장막에 머물 자가 누구고 주님의 성산에 머무를 자가 누구이옵니까? 라고 이 열한 가지의 점검표를 점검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과 그렇지 않는 것은 굉장히 다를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가올 이천이십일 년 그 한 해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날로 날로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 나의 예배, 그리고 나의 구원의 확신의 모습을 우리가 날로 날로 점검해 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그 열한 가지를 쭉 나열해, 어, 제가 옆에 큐티책에다가 그거를 쭉 나열해 봤어요. 첫 번째, 정직하게 행하는 것. 두 번째, 공의를 실천하는 것. 세 번째, 진실을 말하는 것, 진리를 말하는 것이죠. 네 번째, 남을 험담하지 않는 것, 남의 허물지 않는 것. 다섯 번째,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것. 여섯 번째, 이웃을 비방하지 않는 것. 일곱 번째, 망령된 자를 멸시하는 것. 어, 그리고 여덟 번째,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더욱더 존대하는 것. 아홉 번째, 여호와의 서원, 아, 마음의 서원을 반드시 이루는 것. 열 번째, 고리대금, 그러니까 작은 것들하고 많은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않는 것. 열, 열한 번째, 뇌물을 받지 않는 것. 네, 그 열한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이 열한 가지를 이렇게 쭉 놓고 보면요, 야, 오늘날 어, 여러분 이 열한 가지를 다 지키고 이 세상을 살면 어떻게 어, 이, 이 열한 가지를 지키고 사업을 하면 사업이 성공할까요, 망할까요? <laughs> 네, 한번 자신 있게 한번 말씀해 보시지요. <laughs> 네. 정말 이 세상에서는 통하지 않는 법인 것 같아요. 세상에서 많은 것들을 얻고 세상에서 많은, 그러니까 흔히들 사람들이 성공이라고 말하는 것들을 아, 누리기가 참 어려울 것 같아 보여요. 그렇죠? 정직하게 행하는 것, 일단 정직하면 이제 거의 어, 거의 거의 이제 어, 이윤을 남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한 공의를 행하고 또 진실을 말하고, 다시 말해 거짓되지 거짓되이 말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이제 남, 어, 혀로, 우리의 입으로 남을 허물하지 말고 어, 헐뜯지 말고, 그리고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도 말고 비방도 하지 말고, 예, 막 이렇게 저렇게 하라는데요. 지금 이 열한 가지 소개가 다 되어 있는데 큰 중요한 핵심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요, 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기록되어 있는 그 열한 가지는 여러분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다윗은 이야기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요. 세상에서 인정받고 세상 사람들에게 크게 쓰임받기 위한, 그래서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우리가 높이 서기 위한 그러한 이 그러한 것들, 그러한 것에는 주님의 장막, 주님의 성산에 머무는 자와는 아무 연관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다윗의 이 열한 가지 점검표를 보면요, 딱 한 가지 기준이 오직 하나님에게 있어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고 어떠한 말을 하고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왜 이렇게 흔들리는지 아십니까? 내 삶의 기준이 과연 오직 주님 보시기에 내가 굳게 서 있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내가 흔들리는 이유는 아마 내 마음의 무게 중심이 둔, 내 마음의 무게 중심을 둔 것이 흔들렸을 때 흔들릴 거예요. 내 마음이 오직 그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는데, 내가 정말 정직히 말하였는데 어, 내가 육체적으로 어, 뭐, 뭐 이게 뭐 이윤을 더 보지 못했어요. 어, 어떻게 나 손해봐서 어떻게 흔들리지 않아요. 왜? 내가 거짓해서 많은 것 얻으면 사람들은 와 진짜 복 받았다고 잘 됐다고 성공했다고 이야기할 줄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심판의 기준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서고 주님 앞에 산다고 말하면서도 우리의 기준은 여전히 세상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에 참 평안이 찾아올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다윗의 주의 장막과 주의 성산에 영원히 머무를 자로서 우리가 어, 생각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기준을, 내 삶을 평가하고 내가 영원히 머물 그 자리를 어, 선정할 수 있는 그, 그 명확한 기준은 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 기준을 세워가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열한 가지를 안 지키면 천국 안 가고 지켜야 천국 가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열한 가지가 됐든 뭐 스무 가지가 됐든 서른 가지가 됐든 우리의 기준이, 내 삶의 기준, 나를 평가하고 나를 세우고 나를 무너뜨리는 그 기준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들은 여기에 그의 삶의 모습을 열 가지를 나열하든 스무 가지를 나열하든 하나같이 똑같은 이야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하십시오. 성경에 가르치고 있는 이 가르침은 여러분 세상에서 더 많이 먹고 더 부유하고 성공하는 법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해요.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 세상에서 실패하고 그럼 다 폭망하나요? 절대 그렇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다 입히시고 먹이시고 살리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고백하는 다윗 망했습니까? 아, 다윗이 성공했으니까 이런 말 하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이 성공해서 교만하는 그 순간 그는 정말 많은 것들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다윗이 오늘 이 시편 십오 편의 너무너무 큰 은혜는 나의 신앙의 상태를 내가 성전에 그 장막에 나아갈 때마다 나의 믿음과 나의 말과 나의 생각과 나의 결단을 점검했다는 거예요. 그냥 가서 앉아있다가 돌아오는 것이 예배가 아니었어요. 내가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주의 성산에 거하기 위해서 나의 삶을 늘 점검하는 거예요. 나는 정말 정직히 행하였나? 정직이 무엇입니까? 마음이 바르고 곧은 거예요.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내가 이 예배당에 오기 전에, 내가 지금 이 예배를 드리기 전에 과연 나의 하루는 정직하고 바르고 곧은 하루를 살았는가? 점검하고 한번 나아보시지요. 두 번째, 공의를 실천했는가? 나는 정말 그 공평한, 그냥 편파적으로 그냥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나만 생각하고 나의 이익만 따지고 내가 이익되면 막 즐겁고 행복하고 그 정의와 이런 것들을 다 잃어버리지 않고 나는 정말 공평한 소리, 공의를 실천하고 살았는가? 나는 진실을 말하, 말하였는가? 다시 말해 나는 거짓 말하거나 거짓 행동하진 않았는가? 정말 어, 우리가 언제 거짓말 많이 합니까? 어, 나에게 손해가 올 때 항상 거짓말을 해요.
내게 손해가 오지 아니하면 거짓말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나에게 손해, 피해, 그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 우리가 거짓말을 하거든요. 근데 성경의 기준은 참 달라요. 어, 우리가 맨날 매, 매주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가 외치는 거 있잖아요. 나보다 남의 유익을 구하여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하라고. 우리가 백날 외치면 뭐합니까? 우리가 점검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그냥 말뿐인, 그냥 죽은 믿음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한 사람, 결국 우리는 영혼이 흔들릴 거예요. 그러한 신앙, 그러한 믿음, 백년 천년 신앙생활에도 우리는 여전히 흔들릴 거예요. 다윗은 점검하잖아요. 내가 주님 앞에서 나는 진실을 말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고. 또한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은 우리의 혀, 입술에 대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남을 어, 허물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진짜 사람, 그 한 사람 말 한마디에 의해서 사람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경험에서 아시겠지만 내가 뭐 진심이든 가짜든, 내가 마음을 담았든 담지 않았든 우리가 어 우리가 이렇게 말로 상처를 주잖아요. 그럼 그 상처가 아유야 미안해 미안해 하고 넘어가지지 않는 상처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냥 뭐 나의 입장에서는 정말 잠시 잠깐 그냥 내뱉은 말이지만 어, 그 사람은 그 한 말이 내 안에 박히면요, 그 치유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혹은 정말 그게 특별히 그것을 관, 그것으로 관하여 풀지 않으면 영원히 풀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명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어, 저는 그, 그때는 지금보다 지금은 좀 어, 절제된 충만이었는데요. 그때는 어, 그냥 충만이었어요. <laughs> 거침이 없었습니다. 아, 생각해 보세요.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에 얼마나 그 패기가 막 어휴, 어휴, 막 충만했습니다. 그래서 막 거침없이 말했죠. 막 제가 믿고 제 확신이 딱 드, 어, 서는 것에 대해서는 막 이렇게 막 주장하고 막 핏대를 세워가면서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했었는데, 어, 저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고등학교에 기숙사를 나왔어요. 정말 작은 기숙사, 이제 작은 학교, 한 학년에 사십 명밖에 되지 않는 작은 학교에 기숙사 생활을 하다, 하다가 어, 항상 이렇게 소외받고 외로운 친구가 있었어요. 항상. 본인도 뭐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어울리고 싶은 마음은 없고, 예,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도 너는 그냥 그냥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아이구나라고 하면서 뭐 그가 이분 그냥 항상 그 왕따같이 항상 놀림을 당하던, 그리고 무시를 받던 아이였어요. 근데 제 눈에는 이제 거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랑 저는 이제 친하게 지냈습니다. 친하게 지내서 조금 저희 둘이 이제 가까워지니까 얘가 어 이제 깊은 고민, 자신의 어 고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어떤 여학생을 좋아한대요. 아, 근데 너무 웃겼어요. 야, 세상에, 야, 저런 애 누가 좋아해? 얘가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막 저는 막 너무 그게 웃겨가지고 막 애들한테 막 다 이야기를 하고 다녔죠. 얘가 얘를 좋아한다고 세상에나 막 그랬다고. 그 다음부터 걔가 기숙사에, 같은 기숙사에 사는데 제 눈을 안 쳐다보더라고요. 그리고 뒤에서 분노의 칼을 갈기 시작했어요. 어, 내 두 번 다시 내가 어, 저, 저 인간한테는 내가 어떠한 말도 하지 않겠다. 어? 왜냐면 나한테는 너무 작은 일이었는데 이 친구한테는 너무 큰 일이었던 거예요. 제가 진짜 정식으로 사과했습니다. 그때 정말 귀중한 걸 깨달았어요. 내 일이 아니면 함부로 말하면 안 되겠구나. 내가 쉽게 내뱉은 그 한마디 말에 사람은 죽어가요. 여러분, 다윗은 여호와의 장막에 거할 때마다 자신의 하는 말을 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을 험담하는 말, 남을 죽이는 말은 줄이십시오. 이 가운데, 아니 우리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들도 여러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상처 많이 받을걸요. 제가 누구라고 다 말씀을 드리지 않겠지만 상처받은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예, 분명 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예, 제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말들에 대해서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뭐 이전에 있었던 일을 뭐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꼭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가 점검하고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어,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 또 이웃에게 악, 악을 행하지 않는 행위, 이웃을 비방하지 않는 것, 망령된 자를 멸시하라는데 그 망령된 자가 누구냐면 도움말에 나와요. 하나님을 멸시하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자는 신성 모독적인 모든 언행을 가리킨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사람들을 너희도 멸시하라는 거예요. 세상의 높고 낮음에 의해서 사람들을 섬기고 멸시하는 게 아니라 아무리 낮을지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우리가 존대하고, 아무리 높은 곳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를 그냥 멸시하래요. 하나님을 낮게 여기고 그, 그, 망, 그 망령된 사람을. 대표적으로 누굽니까? 골리앗이죠. 골리앗. 골리앗 아무리 그 사람들 다 앞에서 막 벌벌벌 기고 있는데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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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와 나와 멸시해요. 그래서 다윗이 죽었습니까? 아니요. 골리앗이 죽어요. 항상 여호와 하나님 앞에 기준을 두는 사람은 여호와께서 친히 일으켜 세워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기준이 항상 여호와 하나님에게 두어서 여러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항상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을 점검하여서 항상 그 주님 앞에 설 때마다 우리가 날로 날로 그 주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실 수 있는 그러한 축복된 인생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이 한 해 우리의 영적으로 더욱더 성장하고 정말 최고의 전성기를 맞을 수 있는 그런 복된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정말 다사다난했던 어, 그리고 내 마음이 정말 흔들리고 쓰러지고 무너지는 상황들을 정말 어, 밤낮 경험했던 그 한 해를 다 마감하는 그 마지막 날, 주님께서 우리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귀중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찾아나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삶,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의 그 기준을 우리가 돌아보고 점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또 이렇게 예배 드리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특별히 우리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 드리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각자 세워진 그 자리에서 올바른 기준으로 올바른 삶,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삶의 빛을 비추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